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시고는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나누며 함께 생활하도록 디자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펴본다면 예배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예배의 모습은 있지만 예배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배의 형식과 말은 많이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없는 것이 요즘의 모습입니다. 세상으로 풍요와 번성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단지 교회 마당만 밟고 그냥 형식적으로 생활하는 거짓된 예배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짓된 예배자와 참된 예배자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문제는 제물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라 하였고 둘째 아들은 아벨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두 아들은 자라서 가인은 농사하는 자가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 둘은 각자 자기가 일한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벨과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은 질투와 분노로 인하여서 자기 동생을 돌로 쳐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궁금증을 갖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던 것일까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늘 고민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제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 그 뜻을 한번 생각하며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성경은 아벨과 그 제물은 받았지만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았다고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제물보다는 제물을 바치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벨의 제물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벨과 그 제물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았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이라는 사람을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그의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이요, 아벨이라는 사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아벨의 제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리는 제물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가, 사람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물을 통하여서 어떤 제물이든지 폄하한 적이 없습니다. 뭐 피의 제사를 드렸다고 해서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이 아니고, 또 곡식으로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인은 그의 삶을 통하여 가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부터 가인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가인이 왜 하나님께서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던 것인가 조금이나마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가인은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지 않으신다고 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몹시 분하여 했습니다. 안색이 싹 변한 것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안색 싹 변할 때 있잖아요.
이 가인의 삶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여 주시니까 몹시 분해하면서 안색이 싹 변했던 것입니다. 가인의 마음이 이미 죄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은 생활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분해하고 얼굴빛이 변해였던 것입니다. 가인은 선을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타일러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누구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벨이 아니에요. 누구에게? 가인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인에게 따로 가인을 거부한 적이 없어요. 계속 가인에게 타일릅니다. 네가 선을 행하였다면 어찌 그렇게 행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일러도 이 가인은 어떻게 해버립니까? 동생을 돌로 쳐서 죽이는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보면 그가 아벨처럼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이 가인이 드렸더라고 해도 하나님은 받지 아니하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나님께 드릴 것인가 보다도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는 것인가가 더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 아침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드리고 어떤 봉사와 헌신과 뭐 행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일에 우리가 여러 가지 부분, 맡은 부분에서 봉사와 헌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이 봉사와 헌신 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고 있는가? 성경은 이 가인을 거짓 예배자라 이야기하고 있고 아벨을 참된 예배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가인이 아니라 아벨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품고 참되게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짓된 예배자, 하나님을 떠난 이 가인의 삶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은 이미 그 안에 뭐가 있다는 것입니까? 죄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 죄의 특징을 가지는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깨어졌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리고 이 거짓되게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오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성을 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요? 자기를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어때요? 성을 건축하며 자기를 보호하고 있는데 그 말은 하나님의 보호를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키는 길이라 생각하는 것입니다. 노아 이후의 사람들은 무엇을 쌓았습니까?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을 쌓지 않았습니까? 바벨탑을 흩어지지 않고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쌓지 않습니까? 오늘날 사람들도 다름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권력과 지식 그리고 재물 등으로 우리 스스로를 보호할 성벽을, 거대한 성벽을 이렇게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거대한 성벽을, 바벨탑과 같은 성벽을 쌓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바벨탑을 싹 쌓으면 뭐가 보이지 않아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앞에서 사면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는데 성벽을 쌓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보, 보이지 않는 것이 돼, 돼버리고 마는 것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성벽도 무의미하고 무, 무가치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참된 예배자, 죽음으로써 말한 아벨의 삶을 보면서 이 참된 예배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아벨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세상으로 성을 쌓지 아니하고 이 세상은 세상의 성을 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벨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아벨은 믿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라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이후의 삶 아무것도 없지만 단지 하나님 앞에 살았다는 것 그 한 가지로 그 믿음 하나 보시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의 그 계보에 이 아벨을 탁 놓놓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때 우리를 어리석고 우리를 오히려 비난하고 저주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은 세상 그 누구가 알아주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이 알아주고, 믿음으로 사는 삶은, 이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은 누가 기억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그 생명의 그 길로 생명책에 기록해 주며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말뿐인 삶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크리스탈 처치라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한국말로 이야기하면 어, 크리스탈, 수정, 수정교회 정도라고 부를 수 있겠죠. 어마어마한 교회더라고요. 딱 보면 수정교회답게 햇빛이 비치면 막 반짝반짝 빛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한때 미국에 가면 수정교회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미국에 발도 붙이지 못해봐가지고 <laughs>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수많은 성도를 자랑하고 멋진 교회 건물을 자랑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무너져 버렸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교회에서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교회가, 그 웅장하고 화려한 교회가 팔려버렸어요. 그것도 천주교회 팔려버렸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습니까? 그 교회에, 하나님의 교회인데 참된 예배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수많은 성도 중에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 의인 오십 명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멸하지 않겠다잖아요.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열 명? 그런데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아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웅장한 건물과 화려한 찬양단, 오케스트라 등 예배의 형식은 있었으나 예배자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교회를 떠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가인에게서 여러분 그 이후의 삶을 보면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잠깐만 한번 보십시오. 눈으로 쭉 살펴보시면 하나님을 떠난 가인에게서 어떤 사람들이 태어났다고 이야기합니까? 유명하고 힘 있는 자들이 태어났대요. 가축 치는 자의 조상, 음악가, 철기구를 만드는 야발, 유발, 두발 가인이라는 조상들이 태어났답니다. 그러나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아벨은 아무 말이 없습니다. 이것만 보면, 성경의 지면상의 이 내용만 보면 여러분 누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인의 자손들이 주인공인 것 같아요. 아벨에게는 아무 뭐 쓰여진 게 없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인이 가인의 자손들이 주인공인 것처럼 보여도 모든 세상이 이 가인의 삶을 따르는 자들이 정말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아벨을 따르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보십시오. 이 아벨 대신에 누구를 주셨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셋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셋, 대시, 셋 다음에 누구를 주셨어요? 에노스를 주셨답니다. 에노스를 낳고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누구의 이름을 불렀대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세상은 가인을 따르는 삶을 정말 존귀 여기고 높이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은 그거 아무것도 아니대요. 어떤 자, 참되게 예배하는 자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족보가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는 누구를 향하여 지금 가리키고 있어요? 에노스를 향하여 가리키고 있고, 다음 장에는 족보가 쭉 나오는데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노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족보가 나오는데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성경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으로 아무리 유명하고 힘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아벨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삶으로 참되게 예배하는 삶으로 살다가 죽어서 아무 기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산 이 아벨의 그 삶을 기록 한 줄 남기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까, 이 제물을 먼저 생각하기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 마음은 정말 하나님을 진실하게 참되게 예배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 주일을 맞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진정한 정말 아벨의 그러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서문교회에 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그리고 와서도 가장 많이 들었던 게 뭘까요, 여러분? 상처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상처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상처가 가장 큽니다. 그러면 이 상처를 극복하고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람의 위로도 필요합니다. 사람의 격려와 정말 사람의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이러한 상처가 치유되기 위해서 내 자신의 상처가 치유되고 우리 가정의 상처가 치유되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의 상처가 치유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가지고 참되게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우리의 삶이 아무렇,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세상은 오히려 우리를 바르게 참되게 예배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를 핍박하고 저주하고 욕해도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상처도 치유할 뿐이 아니라 자기 상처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상처도 공동체의 상처도 치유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에 세상의 것들로 이겨보겠다라고 가득가득 채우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버리고 포기하고 누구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채우고, 그것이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으니까 그 말씀을 가득가득 채우면 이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속성이 있습니다. 사람처럼 채워가지고 퍼날라야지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채우면 하나님의 말씀은 스스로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저절로 흘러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치유의 시간이 어떤 사람은 바로 치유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고 뭐 일 년이 가기도 하고 그것은 알 수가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담지하고 산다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우리 개인의, 가족의, 공동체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춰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믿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참되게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문제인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게 바르지 못했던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의 것들로 이미 거대한 성벽을 우리의 삶 속에 세워놓지는 않았습니까? 성벽을 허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마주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삶으로써 나와 가정과 교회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